안녕하세요. 영상쟁이 강의 팝콘입니다. 영상쟁이 강의 팝콘이 예전에 캔바 영상을 강의한 적이 있습니다. 캔바는 굳이 프로그램을 깔지 않고 홈페이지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어 무료 가입을 한 후 사용할 수 있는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습니다. 무료 버전을 쓰게 되면 가장 큰 장점은 많이 쓰지 않는 디자인들을 여기서 쉽게 작업을 해서 재능기부 서비스 이런 데 굳이 의뢰를 하지 않고도 어느 정도 디자인이 예쁘게 완성된 나만의 디자인을 무료로 작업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단축을 하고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캔바에 대해서 좀 업그레이드 된 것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캔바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고 나면 여기 디자인 만들기로 해서 스스로 처음부터 디자인을 만들 수도 있지만 여기 안에 보면 무엇을 디자인하시겠습니까? 라고 해서 원하는 것을 먼저 골라서 이 안에 있는 템플릿을 쓸 수가 있습니다. 영상쟁이 강의 팝콘은 유튜브 채널 아트 디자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있는 것 중에 소셜 미디어를 눌러서 안에를 보면 인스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스토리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있죠. 여기 안에 유튜브 썸네일 미리 보기를 만들 때 이걸 사용할 수도 있고 인트로용도 만들 수 있지만 지금 강의 팝콘은 유튜브 채널 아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채널 아트를 누르면 그 안에 이런 템플릿이 나옵니다. 이 템플릿들이 이렇게 무료로 제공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건 동영상이 아니고 한 장짜리 이미지들입니다. 자, 오늘은 이 안에서 음악 유튜브 채널 아트를 템플릿을 하나 적용해 볼게요. 모두 보기를 누르면 그 안에 이렇게 많은 디자인들이 있습니다. 자, 디자인 안에 되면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무료라고 뜨는 것이 있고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프로, 왕관 모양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왕관 모양 있는 것들을 누르게 되면 이 안에 이런 식으로 30일 동안 무료로 쓰고 나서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도 있고 돈을 내고 쓰는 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프로는 돈을 내고 회원가입할 때부터 유료 회원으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자, 저희는 무료로 가볼게요.
이 위에 만약에 이걸 가볼까요? 갖다 대고 마우스를 탁 누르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거 말고 다른 걸로 또 바꾸고 싶다 라고 하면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마름모꼴로 X 표시가 돼 있죠? 여기에 워터마크를 제거하고 싶어서 누르면 이 이미지 한 장이 1,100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료 회원으로 가입하고 원하는 사진만 돈을 내고 구입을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유료 회원이 되면 이런 것들이 9,000장, 9천만 장까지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디자인에서 이 사진을 빼고 나면 이 디자인이 별로 그렇게 독특할 것은 없습니다. 내가 만약에 배경을 다른 것으로 교체를 해서 넣을 경우에는 이 디자인만 남아있기 때문에 굳이 사진을 이걸 쓸 게 아니라면 이 디자인은 별로 그렇게 유용할 것 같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디자인으로 다시 바꾼 후에 여기 안에 글씨를 바꿔볼게요. 음악 수업이라고 돼 있죠? 이렇게 갖다 누르고 따닥 마우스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음악 수업 여기 자리를 강의 수업 이렇게 바꿔볼게요. 여기는 따닥 클릭하고 영상쟁이 유튜브 수업 이렇게 적어봅니다. 그렇게 한 후에 요것들은 이렇게 이미지면 워터마크 제거, 워터마크 제거 있죠? 이것들은 이 상태에서 만약에 제가 강의를 쓰고 싶어서 이렇게 할 경우에 여기 안에 프리미엄 이미지 4개가 있어서 이 4개 이미지들을 하나당 1,100원씩 주고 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사진 한 장 썼을 때보다 훨씬 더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워터마크 이미지들을 눌러보면 알아요. 워터마크, 워터마크 된 것들은 아, 이걸 쓰는 게 좋지 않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완전 무료로 가려면 요걸 눌러볼게요. 이거는 여기 안에 이렇게 했을 때 이 이미지는 워터마크가 없어서 그냥 쓸 수 있는 거예요. 여기도 다시 이렇게 하고 여기에 영상쟁이 강의 팝콘 이렇게 만들게 되면 이게 무슨 뜻이 될까요? 그렇죠. 이게 영상쟁이 강의 팝콘의 위에 올라가는 채널 아트가 되는 거예요. 채널 아트가 사이즈가 딱 맞게 작업이 돼 있고 이 이미지가 중앙에 있는 이유는 TV에서 볼 때는 이 화면이 다 나가지만 유튜브가 그게 아니고 PC에서 볼 때는 요만큼 요만큼까지만 나가요. 그리고 핸드폰에서는 요렇게 나가요.
핸드폰에서 유튜브 채널 볼 땐 가장 작게 나가는데 모든 것이 이 센터 중앙에 글씨가 있어야지 이 글씨는 잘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의 디자인이 미리 돼 있기 때문에 실수 없이 쓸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해 놓고선 서체를 바꿔볼까요? 더블 클릭하고 여기에 있는 기본적인 서체에서 210 다락방부터 서체가 되게 많아요. 밑에. 캔바에서 이 왕관 표시 있는 것들은 유료니까 유료 회원들만 쓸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닐 경우에 이렇게 디자인이 많기 때문에 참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210 이렇게 뚫린 글씨도 바로 가능해요. 만들어내고 밑에 것도 글씨를 바꾸고 싶으면 더블 클릭하고 이거는 어떤 걸로 요번에는 얘는 반대로 이걸로 가볼까요? 이렇게 되면 바닥을 찍어보면 글씨가 완성됐어요. 쉽죠? 그러면 이렇게 한 글씨를 너무 글씨가 좀 작은 것 같아. 더 키우고 싶어. 그럼 이렇게 눌러서 키우면 되고요. 색깔도 바꾸고 싶으면 여기서 색깔을 교체할 수 있어요. 교체하고 모두 변경해주는 순간 색깔이 이렇게 교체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한 후에 다시 기울이는 서체도 가능하고요. 돌아오는 서체 가능하고요. 이거는 한쪽으로 아시죠? 이거 이렇게 앞으로 맞출래, 뒤로 맞출래, 중간으로 맞출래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는 숫자 넣는 거 이거 아시죠? 파워포인트에서 많이 쓰는 방식이죠? 이런 걸 넣을 수 있고요. 간격에서 글자 간격을 벌리고 싶으면 이렇게 벌릴 수 있어요. 만약에 벌렸다 그러면 같이 얘도 벌려줘야 되겠죠? 그리고 아, 나 이거 싫어요 할 때는 이쪽에 있는 실행 취소 요걸 눌러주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해서 줄 간격도 벌리고 싶으면 벌릴 수 있고 글자 간격도 바꿀 수 있습니다. 바꿔준 후에 여기에 보면 텍스트도 가로 방향, 세로 방향이 있는데 지금은 가로니까 이렇게 해주면 세로 방향으로 바뀌겠죠. 다시 실행 취소 눌러서 돌아옵니다. 자, 그럼 여기에 효과 부분에서 만약에 이게 뚫린 글씨니까 지금 상태도 나쁘지 않은데 그림자 처리나 네온 효과를 주고 싶거나 글씨를 이렇게 동그라미로 돌려서 쓰거나 바꾸고 싶은 게 있으면 이렇게 이 안에서 효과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이 상태에서 여기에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다음 기능인데 복잡해졌을 땐 이 기능을 쓸 겁니다. 자, 오늘은 기초과정으로 요만큼만 작업을 해보겠어요. 이렇게 해주고 내가 움직여서 올리고 싶으면 마우스 잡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중요한 저장하기를 해볼까요? 얘는 홈페이지 안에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로 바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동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변경 내용이 모두 저장됨 이렇게 떠 있죠? 우리는 여기서 이 다운로드를 통해서 한 장짜리 JPG 이미지를 받아볼게요. 다운로드하고 PNG 추천돼 있는데 이거 말고 JPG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주르르르륵 하면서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고요. 요 것들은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열기를 해서 볼까요? 자, 만들어진 이미지입니다. 깔끔하게 만들어졌죠? 이렇게 JPG로 만들어진 이미지를 바로 갖다 넣으면 됩니다. 다음에는 채널 아트에 이미지 업로드하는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괜찮았나요? 괜찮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